새로운 시작, 정훈의 두 번째 이야기, 전북 사랑, 무주 사랑, 출판 기념회에 이렇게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책 내용을 굳이 좀 소개하자면, 제가 기초의원을 할 때 무주사랑이라는 책을 한번 펴냈고, 도의원 3년이 지나는 시기에 두 번째 이야기를 준비를 했습니다. 기본적으로 정치는 큰 것 같지만 사람 사는 내 고향, 흙에서 시작된다. 그리고 지난 3년간 또 윤석열 정부의 여러 또 실정, 또 새로운 대통령이 탄생하기까지의 시간, 또 제가 전북도의원으로 있으면서 낙후된 무주군, 또 우리 전북을 어떻게 하면 더 좋게, 더 행복하게 만들 수 있을까, 작은아마 고민했던 시간을 책으로 풀어서 우리 군민들과 도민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좀 준비를 하게 됐는데, 이렇게 성원을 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공식적으로 출마를 공식적으로 밝히질 않았지만 이제 군 지역의 도의원이 한 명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좀 회자가 되고 그렇게 됐던 것 같은데, 좀 기본적으로 저는 이제 민주당에서 한 30년이 넘는 시간을 하다가 요번에 이제 집권을 하게 돼서 또 중앙당이나 도와의 소통에 좀 원활한 위치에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었고, 그다음에 좀 비교적 좀 젊은 역동성을 가지고 우리 무주를 전북의 정말 최고의 산악 리조트, 또 태권 중심지로 만들고 싶은 그런 기본적인 좀 욕구를 좀 가지고 있고, 그런 욕구의 소리도 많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깊은 고민을 하면서 마음속으로 여러 가지 좀 설계를 하고 있다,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예.
그 자신의 장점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?
저한테는 이제 부족하지만 30년이 넘는 민주당의 당원으로 또 비서, 원내대표 많은 경험, 그 경험을 쌓으면서 만든 인맥들, 이런 것들이 조금 저의 장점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그 무주 가장 큰 문제점이 있다면 무엇을?
지금 누가 뭐라 그래도 지금 인구가 줄어드는 문제겠죠.
음,
제 책에도 있지만 사람이 중심이 돼서 가족 도시가 될 수 있는 기반이 지금 무너졌잖아요. 인구 2만 3천이 무너졌어요. 전에 7만에서.
음.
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가진 인프라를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무주로 올 수 있게 하는 것이 무주의 일자리를 만들고 고용, 그다음에 무주의 그 상권을 보호하고 무주의 미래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다. 저는 그런 기본적인 좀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
그 앞으로 계획이 있다면 말씀해 주시죠.
이제 남은 의정활동 이제 12월 15일까지 최선을 다해서 예산활동, 감사활동 할 거고요. 내년에는 이제 국민들과의 접촉을 좀 더 강화하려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,
지금 이제 현역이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제가 해야 될 또 의정활동이 좀 있거든요.
음,
그래서 그곳에 최선을 다하면서 이제 정례가 12월 15일 끝나면 국민들과의 접촉을 조금 더 강화하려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, 그 마지막으로요. 처음에 정치 입문하실 때 정세균 의원과 같이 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때 그 에피소드 있으면 한 말씀 좀 해주시죠.
네, 이제 사람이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생이 결정된다고 하는데, 46대 총리를 지낸 정세균 총리 같은 큰 어른을 만나서 정치에 필요한 성실, 또 준비, 또 청렴 이런 것들을 좀 배우면서 이렇게 시간을 좀 보내지 않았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, 예, 그런 기본적인 소양들을 가지고 지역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의정을 활동을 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
음, 음. 정세균 의원과의 인연을 좀 설명 좀 해주시죠.
정세균 우리 총리께서는 국회의원이 하시기 전부터 이쪽에서 대양 장학회, 또 미래농촌 연구회 활동을 하셨는데 그때 제가 당에서 사무장을 하면서 정치 입문을 그때 했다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. 지금까지 31년 동안 보좌진 모임으로도 만나고 또 개인적인 또 만남도 하고 있고 그렇게 관계를 지속하고 있습니다.